네, 안녕하세요. 캐나다 본사 캐나다 전문 한국지사 우리 에듀케이션의 서상준 원장입니다. 아, 저희는 오늘 UMC High School을 모시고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제 학생 케이스 가지고 대학교 입시 혹은 어떻게 됐는지 학생 케이스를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어, UMC High School에서 아, 이 친구 꼭 설명해 줘야 된다라고 해서 소개해 주는 학생이에요. 이 케이스 잠깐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이 친구는 사실 일반 고등학교에서 성적은 그냥 중상위권이었는데 본인이 가겠다는 의지가 좀 많이 강했던 친구입니다.
네. 네. 유학을 가겠다 하는 의지가 어, 보통 한국 학생들 중에서 어, 보통 유학을 가겠다고 결심을 하는 친구들의 성향을 이렇게 보면요, 대체적으로 이런 형태가 많아요.
네.
어, 이거는 뭐 경험치가 다를 수 있지만 선행은 많이 하지 않아서 한국에서의 성적은 그리 좋지 못해요.
네.
한국 내신이나 한국 수능 성적이 그리 좋지 못한데 본인은 성실해.
음,
나는 학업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수업 준비도 하고 복습도 하고 예습도 하는데 단지 다른 애들보다 학원을 덜 다니고 선행을 좀 덜 했다는 이유로 이 내신을 적게 받는 거, 좀 낮게 받는 거야.
음.
그런데 이 친구들이 보통 알아보다 보면 어, 유학을 가면 대부분 내신만으로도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해외 대학에 진출 혹은 해외 고등학교에 진출을 꿈꾸는데 이런 친구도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한번 들어보네요. 이 친구도 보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니까 일 년 한 삼 개월?
맞아요.
이제 불과 정말 뭐, 뭐 얼마 공부 안 하고 대학을 입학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네요.
맞아요.
어, 이 친구 약 살짝 늦은 유학을 했던 거라고 볼 수도 있네요. 한국에서 한 고등학교 이 학년 뭐 일 학기 끝나고 왔던 거 아니면 고등학교 이 학년 마쳤거나 하여튼 뭐 그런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자, 이 친구 점수를 보니까 와, 수학 구십구 점, 비즈니스 구십칠 점, 영어 십이 학년 영어가 무려 구십구 점입니다. 경제 십, 구십팔 점, 지리 구십사 점, 작문 구십 점인데 이 친구 영어 어마어마하게 잘했네요.
그쵸. 아이엘츠가 성적이 지금 칠 점 영이잖아요.
네.
이 친구는 거의 뭐 언어는 현지인 수준으로 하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 친구는 또 시험에 강한 친구기도 했어요.
음. 네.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십이 학년 영어 고삼 국어를, 그죠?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고삼 국어 과정 수능 쳤는데 구십구 점 나와. 예를 들면 내신 쳤는데 구십구 점 나와. 이거는 어, 공부를 많이 한 거지 사실.
그쵸.
말을 잘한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네요.
또 성실한 친구고 이 친구는 제가 기억이 났던 게 숙제를 미리 해서 선생님한테 피드백을 받고 수정해서 내는 거예요.
네.
그게 가능하잖아요.
원래 그게 정상인데, 정상인데.
어, 그게 가능하잖아요. 맞아요. 네.
이 캐나다의 참 좋은 점은요, 어, 대학교 리포트 제출하듯이 수학, 어, 시험 뭐 이렇게 리포트 내주고 언제까지 숙제 제출해 그러면 내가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 해가지고 선생님 제 숙제 봐주세요, 이게 된다는 거잖아.
음, 되는 거죠. 음.
근데 중요한 건 이 숙제도 점수가 있다는 거잖아.
그쵸.
그죠? 이 캐나다의 내신 점수는요, 그냥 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발표한 점수, 쪽지 시험 점수, 숙제한 점수 이런 것들을 합산해서 백 퍼센트, 백 점 기준으로 평가를 하는데 선생님으로부터 사랑받은 친구네요.
맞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꾸준히 학생에게 말을 하는 게 정말 다 너 하기 나름이다라고 계속 말하는 이유는 그냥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본인 선생님한테 계속 어필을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이게 소통이 가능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도 사람인데 막 질문을 해.
그치.
그러면 얘가 막 뭐 질문을 했어.
어.
그러면 얘가 또, 또 신경 쓰이니까 또 퀴즈 뭐 할 때 얘가 물어봤던 거 내줄 수도 있는 거고.
음.
그쵸? 예, 예, 예.
아, <laughs> 네. 어, 최종적으로 보니까 토론토 대학교 인문학부 합격, York University 합격했고, 맥마스터 합격, 퀸즈 합격, Guelph University 합격 이렇게 합격을 했고, scholarship 장학금을 받은 학교도 맥마스터로부터 받았고, 토론토 대학교 만불 받았네요.
맞아요.
어, 네.
President Scholar라고 해가지고 정말 그해 공부 잘했던 친구들한테 사실 손에 꼽히는 학생들만 주는 상이에요. 왜냐면은 총장님이 주는 상이니까.
음, 그렇죠.
그쵸.
총장 장학금을 받고 어찌 보면 수석 입학에 가깝다고 볼 수도 있네.
음.
음, 퀸즈, 어, 맥마스터에도 삼천 불 장학금을 받았고, 어, 이런 이제 입학 장학금을 받고 했는데 이 친구 결국 최종 선택은 토론토 대학을 선택했나요?
그쵸. 토론토 대학교는 사실 여러 캠퍼스가 있지만 어느 캠퍼스 졸업을 해도 토론토 대학교 자- 어, 졸업장으로 나오게 될 거고 사실 만불이라는 게 엄청나죠.
네. 네. 그죠. 어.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최종적으로 토론토 대학교를 가서 최종, 최종 목적은 자기가 이제 로스쿨에 가서 변호사가 되고 싶다를 꿈을 갖고 있는 친구죠.
음. 어, 캐나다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로스쿨 제도입니다. 그래서 사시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일반 학부로 가서 어, 어떤 학부로 상관없어요.
맞아요.
사 년을 졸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로스쿨 석사학위 대학원을 이제 시험을 치는 거죠.
음, 맞아요.
그 시험도 어렵다고 들었는데.
그쵸. 그래서 보통은 이제 학생들이 어, 좀 머리를 쓰는 친구들은 일반 이제 사년제가 성적을 만들었다가 성적이 잘 나오면은 더 유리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 아니면 이제 본인 생각에 토론토 대학교 나온 친구들은 토론토 대학교 석사학위가 좀 더 유리하지 않겠냐라는 또 생각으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
네. 네. 어. 음. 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토론토 로스쿨이 가고 싶은 거예요. 토론토 대학 로스쿨이 가고 싶은데 토론토 대학교를 졸업하고 토론토 대학 로스쿨 갈 때 평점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학부의 평점. 근데 학부 평점 받기가 똑똑한 친구들 모아놓으니까 경쟁적으로 어려울 수 있잖아요.
힘들죠. 음,
그러니까 막 뭐 웨스턴 온타리오라든지 York University라든지 이런 대학교 가서 상대적으로 평점을 잘 받은 다음에 토론토 대학 로스쿨을 이제 시도하려는 친구들도 있고, 요건 의대도 똑같습니다.
맞아요. 그쵸.
요런 식으로 가는 친구도 있고, 아, 정통적으로 나는 어, 토론토에서 학사, 석사를 다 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음, 약간 음, 이 친구 너무너무 잘 된 케이스네요.
그렇죠. 음, 가는 친구들도 있고. 네, 맞아요.
사실 어찌 보면 한국에 좀 평범한 케이스인데, 그죠? 한국에 있었으면 그냥 어, 뭐 서성한 중경 외시 중에 그 뒤쪽으로 붙었을 수도 있는 친구인데, 아, 지방에서 그러니까 지방 인문계 물론 뭐 다 나쁘고 좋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 중상 정도 그냥 중간 정도의 성적을 받았던 친구인데 본인 스스로가 공부 열심히 하고 싶었지만 한국에서 원하는 성적을 받지는 못했고 한국에서 또 좋은 대학을 갈 수 없다는 이런 게 있었겠죠.
맞아요. 그쵸. 지방 친구이기도 했고. 음, 그쵸. 음.
그래서 과감하게 어, 유학을 선택했고 또 본인의 꿈이 또 변호사 혹은 뭐 검사 뭐 이런 거겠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어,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여러 가지 유형의 학생들이 이제 유학을 하게 되는데 본인이 의지를 갖고 오는 친구들은 성적이 조금 미흡하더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길이 열려 있다는 거.
음. 네. 충분히 길이 열려 있다.
음, 정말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의지가 있고 도움을 받을 준비만 되어 있다고 하면 충분히 어, 한국에서 가는 대학보다는 훨씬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 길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정말 맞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한국 내신하고 다르다니까요. 중간고사 점수, 기말고사 점수 합산으로 평가하는 것도 아니요. 어, 제일 똑똑한 친구가 일 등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등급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문제의 난이도를 엄청나게 어렵게 내지 않습니까, 한국이. 그래야 일 등부터 꼴찌까지가 이게 순서가 매겨지니까, 등급이 나눠지니까. 근데 캐나다는 상대평가가 아니잖아요.
절대평가.
절대평가. 우리 반 전체 친구가 다 백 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다 꽈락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맞아요. 맞아요.
그 말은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선생님이 하라는 거 잘하고, 예습 복습 잘해오고, 숙제 잘해오고, 손 들고 발표 잘하고 하면 점수를 잘 받는다.
그럼요. 네. 그럼요. 그게 너무 중요해요. 그럼.
너무 명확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영어를 조금 못하더라도 갈 수 있는 전공은 어마어마하고 사실은 할 수 있는 범위도 참 넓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좀 보시고 본인 스스로 좀 용기를 가지셔서 유학에 조금 도전을 해 보시고, 어, 좀 한 걸음 더 밖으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음,
계속 한국에서 막 입시 이렇게 막 치고받고 싸우고 이러지 말고, 어, 어찌 보면 외국 입시가 전 훨씬 쉬워 보이거든요.
훨씬 수월해요. 제가 해보니까.
해보면.
어, 해보니까 훨씬 수월하고, 네.
음, 네.
진짜 또 조금만 이제, 특히 한국 학생은 웬만하면 학업 이거는 잡혀 있거든요.
음.
학습 이, 뭐라고 하죠?
그러니까 공부하는 습관.
어, 습관이 잡혀 있어요.
음, 음.
그런 친구들은 여기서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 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눈에 띄네.
응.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조금 더
아. 이 친구는 교회 활동이나 이런 것도 열심히 하는 친구인가요?
어, 이 친구는 학교에서 생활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학생회에서 부반장으로 활동을 했고 성적이 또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제 졸업생 대표 연설도 했었고 이제 우리가 교내 프로그램 중에서 튜터 클럽이 있어요.
네. 네. 오, 네.
그러면 고학년 혹은 선배들이 조금 부족한 혹은 저학년 친구들 공부를 도와주면서 본인은 봉사 시간을 채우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얘가 활동을 해왔고 보시면 또 학기별로 상을 또 많이 탔죠.
네. 음. 아, 학기별 우수상을 많이 탔다.
그쵸.
어, 학교가 조금 만들어준 케이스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쵸. 보시면 또 성적도 너무 좋았기 때문에 상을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는 케이스.
네.
그쵸? 네.
음. 어, 하나 더 여쭤볼게요. 좀 구체적으로.
네.
보니까 십이 학년 함수 이렇게 땄는데 사실 인문학부 들어갈 때 이 십이 학년 수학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 친구가 일부러 딴 거예요, 이거는?
네. 사실 인문학, 물론 매 학, 학부마다 요구하는 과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뭐 경영을 가고 싶다 그러면 십이 학년 수학 두 과목, 영어는 필수, 세 가지는 고르게 되는데 이 친구 좀 특이했어요.
음, 음, 음.
이과 성향은 또 아닌데 문과를 목표하지만 조금 이과에도 잘 나오는 친구였던 거죠.
네.
그래서 인문학을 갈 때는 영어 십이 학년만 요구를 하고 나머지 다섯 과목을 골라주면 됩니다. 자유롭게.
옵션인데, 어.
응. 이 친구는 어, 나 좀 수학을 하네.
음. 네.
그래서 함수도 하고 비즈니스 경제까지
야, 혹시 이제 비즈니스 전공을 할 수도 있으니까 경영학과 갈지도 모르니까 미리미리 대비를 한 거네요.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우, 네. 한국에서 일반고에서 공부를 하다가 중, 중위권 학생이었어요. 어, 캐나다에 가서 어, 캐나다에서 가장 좋다는 토론토 대학교 인문학부에 입학을 했고 지금 로스쿨을 꿈꾸고 있는 우리 백땡땡 학생의 케이스를 들어봤습니다. 자, 학생 케이스가 하나 더 있다고 해서요. 다음 편에 또 재밌는 케이스를 가지고 여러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